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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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탄입니다. 오! 네, 오늘의 컨텐츠 공탈입니다. 퍽. <laughs> 어, 딱. 어쨌든 오늘의 컨텐츠 공탈이고요. 오늘은 우리 만주행님 오랜만에 만났네요. 오, 박수! 만주형 오랜만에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밤만주라고 하고요. 진짜 겁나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그동 원래 제가 하쿠마 팀이었는데, 네, 제가 네, 외부 활동을 좀 많이 했죠. 네, 바이골렘님 멤버였다가 <laughs> 그냥 바이골렘님이랑 여러모로 안 맞아서 <laughs> 그냥 그만두고.
음,
아, 근데 골렘님은 좋은 분입니다. 네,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골렘님은 좋은 분이고요. 그냥 제가 시간도 안 맞고 여러모로 안 맞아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다시 하쿠마 팀에 돌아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냥 하쿠마 팀 배신 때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좋게 받아준 우리 만주형이랑 쿠마한테 고맙고요.
그럼, 그럼.
이제 가출 안 할게.
핫떡?
<laughs> 아, 그리고 쿠마는 지금 군대 갔습니다.
핫떡 싸?
네.
어,
어, 저도 곧 가고요. 이월 이십일에.
어,
아, 방금 들으신 건 잘못 들은 겁니다. 어쨌거나 이번 공탈은
오.
더, The Soul of Ignone인가, 아무튼 옛날에 제 유튜브에 저랑 판다랑 동세형이랑 셋이서 했었었는데 그거 이 탄입니다. 이 맵이 엄청 퀄리티가 높은 시리즈예요. 일 탄 못 봤으면 내 유튜브에서 보고.
네. <laughs>
자, 각오 한 말씀.
최대한 소리를 안 질러보겠습니다.
아니, 많이, 많이 질러야 돼요. 여기 살짝 맞추고 여기 살짝 맞춰, 여기 있는 걸로.
오케이.
살짝 맞춘 얘기해. 바로 준비할게.
음, 됐겠지 뭐.
그래, 시작할까?
음.
자, 여러분 영상 보기 전에 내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도 천 명 좀 찍읍시다. 내가 이천십구 년에는 천 명 찍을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어, 왜, 왜 안 봐주는 거야? 너무하네. 어쨌거나 네, Let's go!
Let's go. 오, 뭐야. 오.
맥레이 present.
오, 대박. 뭐야. 우주다.
만주형 이름이 뭐여?
오.
I was the only survivor of the 아이에스에스.
해석해줘.
아이에스, 이 새끼 아이에스네?
아이에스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전편 스토리랑 연결되는겨. 내가 자막으로 지금 써줄 거니까 간단하게.
음.
자, 전편 못 보신, 자, 전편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전편 보고 오세요.
뭐 어디 탈출한 거야? 탈출한 거야?
음, 탈출은 했어, 어쨌거나.
어.
아, 이거 skip 없어?
음, skip 기능은 없어. 감상해. 이런 공탈 많이 없잖아.
하긴. 이런 건 진짜 처음이다. 어, 뭐야?
으,
클럽인가?
으, 으, 그, 그, 으, 끌, 끌려당긴다!
뭐야, 뭐야.
따!
아, 아, 아!
아! 간다! 아, 제... 와, 연기 진짜 못한다. <laughs>
<laughs> 국어책인데, 거의?
Lost Soul of Ignorance 투.
너 시작했어? 나 아직 로딩 중인데? <laughs>
방장이잖아.
Warning.
으,
Vital signs critical.
으, 으, 으,
Insufficient medical supplies to repair damage.
으. 만주형!
어!
만주형!
어! 나 아직 화면,
만주형 어딨어?
나 아직 로딩 중이야.
이런 젠장 로딩의 숲에 갇혔어. 만주형!
어!
만주형!
기다려봐.
만주형! 만주형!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무슨, 이게 할부금이 얼만데?
아, 이거. 우리 메리오.
고인 메리오. <laughs>
우리 메리오 어떡해.
괜찮아. 메리오, 메, 메리는 죽었어. 이제 없어.
아!
형, 근데 하늘 좀 봐.
말도 안 돼.
와, 미세먼지 봐.
<laughs> 어우.
여기 아무래도 베이징인가 봐. <laughs>
<laughs>
아, 요즘 중국 위험하던데. 일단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게, 형 카소스 깔려있나?
어, 모르겠어. 깔려있겠지?
그렇지 않을까? 게리모드, 어, 뭐야. 오 번 게이트. 아, 먼저 가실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누르면 되나? 오, 대박.
아, 긴장. 나, 나는 긴장하면 말이 없어지지. 뭐지? 이건가?
버튼이 두 개인 거. 아, 아니구나.
이거다.
어, 다친다.
어? 나갈까? 아, 야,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너 살겠으면.
<laughs> 안 돼, 형!
어, <laughs> 대박.
어!
오, 뭐야. 깜짝이야.
공명의 함정이가!
어, 뭐야, 뭐야, 뭐야.
공명의 함정이가!
어, 뭐야.
아니네.
끝이네.
아, 아, 공기, 아, 공기 집어넣은 건가 봐?
아, 이거 그거잖아. 스폰지밥에서 사람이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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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이집, 다람이집.
<laughs>
아, 엘리베이터 안 좋은 추억인데. 어? 무서운데.
너 혹시 백두산 봤어?
어?
백두산 봤어?
아, 안 봤어, 아직은. 보세요.
아, 아직 안 봤어?
<laughs>
아, 아쉽네.
형, 아, 무서, 형, 형이 저쪽으로 가, 내가 이쪽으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간다! 이씨! 나와라, 카툭튀!
으, 으, 없네.
없네. 없네. 이맵,
뭐야.
열, 열, 형, 올, 형 해커였어. 오.
당연하지.
오. 개멋있노.
이제 뭐 나올 것 같은데?
그러게, 내가 앞장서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와!
<laughs>
아, 연장자면 좀 올라가는 건가? 아니네.
어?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지. <laughs>
<laughs>
뭔 소리야?
갑자기 확 추락하는 거 아니야?
종, 종 치는데?
아, 아니네.
천천히 가자. 무섭다. <laughs>
<laughs> 아무것도 없어.
형, 뭐 에러로 보이는 건 없지?
응, 다 보여.
다행이네. Hello? Anybody here? 아이, 깜짝이야.
오, 깜- 깜짝이야.
<laughs>
<laughs> 뭐지?
어디로 가야 되나? 형, 어디부터 갈래? 이쪽은 오피스, 사무실.
여기 가보자.
어, 그래? 오피스부터 가보자, 그럼. 가자.
예. 아무도 없는데?
아씨, 쫄린다.
뭐지?
뭐지?
오,
아, 깜짝이야. 아니야, 내가 이 맵 해본, 어?
그거 읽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있어?
키패드가 불어, 부셔졌.
키패드?
뭐 고치는 거 필요한가 보다. 찾아보자.
어,
아니고. 이 제작자 특성상 되게 간결하게 돼 있어.
막 저거 해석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누가 둠했냐?
줌? <laughs> 줌?
<laughs> 와, 둠투면 나 태, 형도 태어나기 전 아니야?
어, 맞아.
형 뭐 좀 찾았어?
나 못 찾았어, 아직도.
이건가?
어, 뭐야.
영호야, 어차피 못해. 가자. <laughs> 어?
어, 나 뭐 찾았어.
찾았어? 뭘? 뭐 찾았어?
어. 무슨 리퍼 같은 거.
리퍼? 여기는 리퍼. 아, 미안. 그런 눈으로 보지 마! <laughs>
<laughs> 뭐지?
리퍼는 여기다 쓰는 게 아닌가 봐. 딴 게 있네, 잠깐만. 뭐가. 저, 이거 뭐, 이거 문 고치는 건 줄 알았는데. 형이 한번 해서 눌러봐, 다시.
오케이.
뭐 안 돼?
안 되는데? 어, 됐다.
어? 뭐야?
열렸어.
미스터 웨스트?
뭐지? Oh my god.
쿠마야!
쿠마야!
쿠마야! 쿠마야! 예, 쿠마야!
지금 쿠마 지금 씨씨티비 근무 서고 있나 보다.
결국, 가, 결국 감당 못하고 가버렸어. 뭐지, 이건?
씨씨티비 근무. 뭐야? 삼 곱하기 디 마이너스 영.
Admin 패스워드.
저 전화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중에, 일단 우리 아직 안 가본 데 있으니까 한 스토리 진행하는 딴 데도 한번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 아까 들어온 데가 저기니까. 그래, 클리닉, 그래. 우리 지금 회복할 게 필요해.
맞아, 맞아.
아, 누가 자꾸 선풍기 드냐? <laughs>
<laughs> 오, 이거 열리네?
어우씨. 어, 병원이다. 네, 어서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저 고래 잡으러 왔는데.
아, 고래 잡으러 오셨어요? 어디 한번 벗어서 확인해볼까요?
네. 네. 보세요. 저의 우람한.
<laughs> 에이, 형 새우잖아.
에헤이.
에이, 형 새우잖아.
안 되겠네. 보여줘야겠는데?
어, 아이야. 아니네.
뭐 있었어?
아니. 이런 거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어.
뭐야?
이런 데 들어가면 안 좋은데. 쿠마야!
쿠마
쿠마야! 쿠마가! 쿠마가! 어!
아이고.
쿠마, 쿠마가! 뭐야?
쿠마 지금 사랑니 뽑는 것 같은데?
사랑니 뽑다가 가버렸노. 뭐야?
<laughs> 얼마나 아팠으면.
뭐 세 개 찾아야 되나봐. 가자.
어.
쿠, 어쩌다가, 형, 군대, 어떻게 해야지 군대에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어, 여기 열쇠, 열쇠.
<laughs> 그, 화생방을 혹시 산성가스로 했나? <laughs>
방금 안 꼈나봐.
방독면 안 꼈는데 저게 되는 거면은 <laughs> 거의 그냥 방사능 아니야?
여기 열쇠. 여기, 여기 열쇠, 열쇠. 어?
방사능?
여기 열쇠, 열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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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여기 있어.
어, 나 먹었어.
어? 어.
여기 있었어, 여기.
어, 형 똑똑해.
나 살아있어.
어, 형 쿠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어.
여기 있다고.
야, 너 근데 군대에서 통화해도 되는 거야?
싹 가능.
아니, 뭐, 아니, 네가 괜찮은 게 아니라 내가 문제지, 새끼야.
<laughs>
<laughs>
열쇠 어디서 쓸 수 있을까?
어.
아니?
아, 씨, 빨간색 불안한데.
가위바위보 할래? 아, 여기서 가위바위보 못하겠구나.
아이, 내가 가야지. 그래도 방장인데.
오.
자, 이제 갔으니까 형이 가.
에?
<laughs>
<laughs> 이건 뭐지?
가.
간다.
가.
오오오.
뭐야? 알파벳 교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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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꼈, 꼈, 아, 아, 아니구나.
뭔가 먹어졌어. 나 무슨 큐브 같은 거 먹었어.
아, 이거 아이템 세 개 모아가지고 가는 건가 보네.
오.
어?
나 L 먹은 거 같은데?
다 먹었다, 세 개. 가자.
오케이, 가자.
어, 씨.
일단은 무기를 안 주는 거 보면은, 뭐, 보스 같은 거 안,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아, 씨. 근데 형 색깔 이쁘다잉?
진짜?
<laughs> 어.
<laughs> 초록색이 좋아.
나 시뻘건데. 아까 우리가 어디였지? 아, 아니, 클, 아니지, 우리 거기, 그, 거기, 거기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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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아, 맞아.
일단 가자.
오?
어?
헐. 쿠마 사라졌어.
쿠마 탈영했다. 쿠마 탈영했다. <laughs>
<laughs> 쿠마야!
어? 오.
오, 대박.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뭐지?
뭐 나왔어? 오, 오.
Medical damage repaired.
어. 좋았어. 이제 무서울 거 없다. 가자! <laughs>
오케이.
됐어. 우리 또 안 가본 데가 또 어디 있지? 으악!
어, 왜, 왜, 왜? 못 봤어.
갑자기 열렸, 갑자기 열렸어.
아, 진짜?
<laughs> 씨. 아, 뭐.
<laughs>
아, 짜증나, 씨. <laughs> 짜증나. 아, 형이 앞장서, 씨. 아까부터 나만 앞장서고 있어, 씨.
아, 아니야.
뭐 아니긴 뭐가 아니야, 씨.
어디 갈까? 이쪽?
아까 거기, 아까 거기잖아. 돌아가.
아.
길지. 아, 이 봐봐. 이러면서 내가 앞장서잖아. 빨리 가. <laughs> 어?
<laughs>
내가, 어? 나를, 어? <laughs> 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어. 진짜 서로, 둘밖에 없는데 서로 의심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아니,
여기 오피스고.
여기 안 갔었어.
모노레일, 기차, 우리 뭐, 기, 아, 이거 타고 탈출하는 건가 보네.
음, 벌써 탈출인가?
근데 우리 아직 뭐, 그 패스워드 안 하지 않았어?
아, 맞네.
일단 가자. 한번 가보자.
뭐지? 에스씨피인가?
뭐야.
계속 올라와.
아씨, 무서운데.
와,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결계인가! <laughs> 이, 결계인가!
아, 젠장. 젠장.
가자, 일단 돌아가자.
뭐 깰 거 있어야 되나?
빠, 빠루 같은 거 있어야 되나?
분명 여기 내려가는데 뭐 있다.
아씨, 그러지 마.
백 퍼센트.
아, 그러지 마.
백 퍼센트 있다.
하지 마. 형 자꾸 느린, <laughs> 느리적거리면 김동세.
아, 아.
<laughs> 아, 미안해, 형.
말이 심하네.
내가 말이 심했다. 그러면 아까 그냥 다 본 거 같으니까 admin 그거 한번 확인해보자. 패스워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럴까봐 지금 또 노트를 준비했지.
오.
갤럭시 노트를 준비했지. <laughs>
오. Swag. Flex 해버렸네.
아까 거기잖아, 여기. <laughs> 잠깐만, 길치다.
아. <laughs>
<laughs> 길치다. <laughs> 길치다. 어, 옳지 않아요. 여기 있다, 오피스. 자, 한번 차근차근 해보자. 형, 일단은, 여기, 일단 이 옆에 이, 이 점이라고 하자.
어, 어.
이 점이 일이라고 나와 있잖아, 명제가.
음.
그러면, C, O, D, O는 일단 칠이야.
음.
왜냐? D는 오 더하기 이 점인데, 그게 팔이래.
음.
그럼, 오는 칠이야. 칠.
음.
그리고, 그러면, <laughs> 차근차근. 자, 침착해. 그러면 다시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우선, <laughs> 노트 꺼냈다. 우선 C, 우선 D는 일단 팔로 나왔고, O는 칠이야.
음.
왜냐면 여기 이 다시가 일이니까.
음.
오에서 이 다시 더해야 팔이기 때문에 오는 칠이야. 그러면 C는 이 D에서 오를 뺀 거니까 팔에서 칠을 뺀 거기 때문에 일이고, 그러니까 삼이야.
그치.
그럼 마지막 E는 D에서 일을 뺀 게 오라고 했는데 오는 칠이기 때문에, 그리고 D는 팔이기 때문에 E는 일이야. 즉 답은 삼칠팔일이야.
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아씨, 형이라서 때릴 수도 없고, 씨.
<laughs>
일단 가보자. 이거 틀리면은 또 다시 해야 돼. 나 문과여서 <laughs> 계산 잘 못해. 그건 이해해줘야 돼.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일단 눌러, 형이. 아, 아 내가 누를게.
오케이.
형이 보고 있어. 뭐 나올 것 같아. 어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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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삼, 칠, 팔. 맞다!
오.
이간이 진짜, 이씨.
<laughs>
뭐야? 어, 유리병 열린다. 아닌가?
뭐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으아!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뭐야. 뭐 나타날 것 같은데?
못 봤어?
봤어.
<laughs> 아씨, 방금 쿠마가 안녕 이랬잖아. <laughs>
아, 그.
뭔가 형도 비명 지른 것 같은데 내 비명 소리가 더 커서 묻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음악이 바뀌었다잉?
오씨.
무섭다잉? 가자, 일단.
그, 쫓아오는 거 아니야? 걔가?
일단 그 모노레일로 가시죠.
일단 또 가야겠지? 어디였지?
그, 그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로 들어간대.
어우, 무서워. 쫄린다.
그래도 목소리는 침착해서 부럽다, 형. <laughs>
이쪽 맞지?
어, 써있어, 모노레일이라고. 어, 형 듬직해, 듬직해. 어, 뭔 소리야?
오, 소리 들렸어?
들었어.
오씨, 뭐야?
으아! <laughs> 어이, 나, 씨. <laughs> 어이, 나, 씨. 으, 형, 형, 형.
어?
이, 쿠아랑 양캣이랑 쿠마야.
뭐야, 뭐야, 뭐야? 쿠마야!
<laughs>
<laughs> 아이고.
아니지, 쿠만 아까 거기 있었지. 동세형이랑 양캣이랑 쿠아야. 아이고, 동세형.
아이고.
결국 혓바닥 잘못 눌려갖고 손모가지 다 날라간 거 봐. 아이고, 발모가지까지 날라갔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양캣이도 손모가지. 아, 여기 있구나, 얘는.
<laughs>
씨, 가자, 일단. 이제 없겠지?
없어, 없어. 열렸다.
와, 뭐야, 형 왜 거기 있어? <laughs>
<laughs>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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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오.
안 돼. <laughs> 회상판 전화 좀 바꿔주시오.
아이씨.
뭐야.
어? 여기 버튼 있었어. 뭐 나올 것 같은데?
난 뒤에서 보고 있을게. <laughs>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야.
탈출인가?
벌써?
이대로 끝?
에이, 설마.
그거 얼마나 걸렸어?
우리 지금 십오 분도 안 했어.
벌써 진짜? 오, 수컹수컹.
뭐요?
어?
아니야.
탈출이 아닌가 봐.
아, 진짜 잘 만들었는데 왜 또 다음. 아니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laughs> 내보내줘!
아,
저기 가기 싫어! 어, 이, 제자, 으.
꼈다. <laughs> 꼈다.
됐다.
됐다.
현, 역시 나 현명해.
뭐지?
Facility가 뭐야?
파슬리?
아, 이거 음식 말고. <laughs> 파슬리는 형 지금 몸에 뿌린 게 파슬리고. <laughs>
<laughs> 이 페이지인가?
아씨, 이 페, 이 페이지. <laughs> 너무 적절한 단어라서 할 말이 없다. <laughs> 아, 싫어.
<laughs>
싫어. 하지, 어, 뭐야.
어, 뭐야?
미세먼지가 걷었어.
뭐지?
어우, 젤라가 마법소사. 으! 아, 열, 형?
어?
열렸어.
어? 이거 하나 없어졌어.
어? 뭐야?
어? 전화 온다. 받아봐.
아이씨.
<laughs> 뭐야? 같이 받아지네? 헐. 장난 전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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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동생형이네. <laughs>
야, 이거 동생, 동생 목소리인데?
어, 이거 동생, <laughs> 뭐야, 동, 진짜, 진짜 리얼로 동생형 목소리였어.
<laughs>
아, 가기 싫다.
뭐야, 녹음됐어?
가자. 빨리 끝내버리자.
안 열린다.
형, 우리, 어, 어, 넘어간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